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입니다. BMW X7인데요. 저는 제가 BMW X7을 구매를 해가지고 6년 넘게 탈 거라는 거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원래 1년에 한 번씩 여러 대를 바꾸는 타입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한 차종을 6년 넘게 갖고 있는다는 거는 와, 저는 이해할 수 없는, 제가 저를 봐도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laughs> 이 X7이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 X7 오래 갖고 있는 거에 맞들이다 보니까 지금 7 시리즈도 그렇고 레인지로버도 그렇고 되게 오래 갖고 있게 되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BMW X7은 진짜 이 타는 사람의 만족도가 굉장히 좋고요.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러시아 수출도 그렇지만 그냥 없어요. 가격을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한 2021년, 22년 정도에 할인을 받고 BMW X7을 구매하신 분이라면 러시아 수출 보내는 기준으로 하면은 뭐 감가가 없어요. 그리고 신형 또 사면 되잖아요. X7 타셨던 사람이 뭐 살 수 있는 차가 BMW X7 신형 아니면 레인지로버, 그 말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차량인데 M60i는 오디오까지 끝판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바우어스앤윌킨스 3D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을 보면 하만카돈 오디오보다 이 중음역대 소리가 굉장히 부풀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어떻게 보면 하만카돈이 좀 더 대중적인 사운드이고, 그 대중적인 거에서 더 업그레이드된 귀를 가지신 분들, 더 비싼 오디오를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이 바우어스앤윌킨스 시스템을 더 선호하게 됩니다. 근데 요 구성을 보면 고음을 재생하는 트위터 스피커가 앞에 이렇게 3개가 있고 미드레인지 3개가 있는데 요 미드레인지가 조금 아쉬워요. 얘가 소리가 너무 뭉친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여기 정도는 독일의 마에스트로 제품이나 이태리의 심포니 제품이나 이렇게 바꿔주고 나면 소리가 훨씬 좋아집니다. 보여지는 것까지 생각하려 그러면 다인오디오 제품은 이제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센터에는 장착이 가능한데 문짝에는 비추천드리고요. 마에스트로나 심포니 그렇게 장착을 하고, 고음을 재생하는 트위터는 다이아몬드 트위터이기 때문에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만카돈으로 출고한 분들이 이 커버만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요 커버는 바꾸셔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 요 커버는 바꾸려면 이게 잡소리도 나고 소리도 되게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절대 비추천하고요. 요거 정도는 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이제 또 짝이 안 맞으니까 그냥 하만카돈은 그냥 하만카돈 있는 대로 쓰는 게 낫지 않나? 굳이 여기 불 들어오게 하면서 스피커 색깔 있는 걸로 바꾸면서 또 오디오 밸런스 망가지고 또 돈 들이고 이러면서 막 그게 막 한 700, 800 이렇게 나중에는 들어갈 텐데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7, 800인 걸 알고 쓰면 상관이 없는데 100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이러면서 7, 800 되면 그거 되게 기분 나쁘거든.
눈탱이 맞는 것 같고, 그죠? 어찌됐건 간에 요 바워스 윌킨스 3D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는 예전 연식의 반도체 이슈 때문에 하만카돈 대신 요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이 있고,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X7 M50i나 M60i에, 그리고 X5, X6에 M50, M60, 그리고 M 이런 차들의 바워스앤윌킨스 다이아몬드 시스템 들어가 있거든요. 정말 그리고 XMN 다 들어가 있고, 정말로 미드레인지만 이렇게 싹 한번 바꿔보세요. 소리가 진짜 잘 나와서 차에서 내리기 싫다는 말을 글로만 배웠지만 <laughs> 내가 경험해보니 진짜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실 거예요. 가격대도 생각보다 그렇게 비용이 많이 나오진 않거든요. 장착할 수 있는 구성이 한 6가지 정도 되는데 가장 낮은 비용으로 들어가는 게 270, 가장 높은 비용으로 들어가는 게 550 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 권장드리는 구성 390에서 550 요 정도 사이니까 예산에 맞춰서 시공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보여지는 부분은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지진 않습니다. 음질은 게임이 안 된다. 순정도 너무 좋지만 저도 이 30D인데도 6년을 타잖아요. M60 이런 거는 뭐 어마어마하죠. 뭐 좋은 차니까 더 좋게 하려고 이것저것 붙이는 거니까 오토소닉스 매장에서 하만카돈, 그러니까 6년 넘은 BMW X7 iDrive 버전이 몇이야? 저게 7인가 그렇잖아요. 6이었나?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는 이 차에서 블루투스로 소리를 들어보세요. 게다가 기본은 하만카돈이었어. 이 당시 하만카돈. 그 모든 게 불리한 조건에서 스피커만 바꿔놓은 차량인데 오디오가 어떤지 한번 들어보시면 바로 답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설명해드리고요. 이분은 이제 방음은 필요 없고 오디오만 중요하다 이렇게 해갖고 510만원짜리 구성을 하시게 된 거고요. 작업 시간은 3, 4시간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